에스프레소머신 찾고 계시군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구매팁 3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에스프레소머신 구매하실 때는 추출 압력 9bar 이상인지와 분쇄 기능 있는지, 그리고 분리형 물탱크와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서 관리하기 쉬운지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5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5위는 쿠잉 2 in 1 프리미엄 에스프레소 머신입니다. 저렴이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막 쓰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디자인 미니멀합니다. 샷잔 자동 내림 기능 없어서 귀찮을 수 있습니다. 4위는 브레빌 오라클 에스프레소 머신입니다. 프리미엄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카페용이나 홈카페 졸업용으로 좋고 내구성 매우 우수하며 다양한 커피 제조 가능합니다. 특수용으로 일반적으로는 가격 너무 높습니다. 3위는 아우틴 나노 휴대용 에스프레소 머신입니다. 휴대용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카페용으로 좋고 캡슐 커피와 에스프레소머신 2in1이며 최대 20바 출력으로 압력 높고 배터리 넉넉합니다. 2위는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입니다. 제일 많이 팔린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탕비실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제품이고 누구나 손쉽게 작동 가능하며 필립스로 AS 잘 되어 있고 원두 넉넉하게 보관 가능합니다. 대망의 1위는 제니퍼룸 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디자인 미니멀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라떼 제조 가능하고 슬림형으로 공간 차지 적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